여러분, 오늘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을 던지며 이 시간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내 삶의 왕은 누구입니까?
이 질문은 단순한 신앙적 구호가 아니라 우리의 삶과 신앙 그리고 인간관계에서 결정적인 열쇠가 됩니다. 우리 주변을 돌아봅시다. 사람들은 흔히 겉모습, 외형, 그리고 세상의 기준으로 다른 사람을 평가합니다. 외모가 곧 그 사람의 모든 것인 것처럼 여겨지고 성공과 능력이 곧 인생의 가치를 결정하는 척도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는 매우 자연스럽고 당연하게 여겨집니다. 왜일까요? 육신에 속한 사람은 보이는 것에만 관심을 가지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한 구절은 우리 신앙의 방향과 태도를 완전히 바꿉니다. 세상은 외적인 것, 드러나는 모습에 집중하지만 하나님은 그 깊은 중심을 바라보십니다.
육신에 속한 사람의 삶.
육신에 속한 사람, 곧 믿음이 없는 사람의 우선순위는 언제나 겉모습입니다. 외모와 능력, 세상의 기준, 자랑할 만한 것들에 집착합니다. 바울 사도는 이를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희가 마음이 굳어져서 총명이 어두워지고 저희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저희 마음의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이처럼 믿음이 없는 사람은 오직 보이는 것만 좇으며 살아갑니다.
영에 속한 사람.
그러나 영에 속한 사람, 곧 믿음을 가진 자는 그 우선순위가 다릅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신, 자신의 삶과 내면을 먼저 돌아볼 줄 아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영에 속한 사람은 남을 판단하기 전에 먼저 자신을 살피고 점검합니다. 자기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연약함과 잘못을 말씀 앞에서 솔직하게 드러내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 있는 자의 첫걸음입니다. 믿음 있는 사람은 보이지 않는 것을 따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그래서 성경은 믿음의 사람을 중심을 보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왕의 제도와 순종.
그런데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많은 그리스도인들조차 성경대로 살아가는 삶을 거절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왕이 되시길 거절하는 삶, 바로 내가 내 삶의 왕이 되는 삶입니다. 욕심과 세상의 논리를 쫓으며 마치 내가 인생의 주인이 되어 살아갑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관계에서도 실패하는 근본 이유입니다. 특히 연애와 결혼, 가장 소중하고 민감한 영역에서조차 우리는 세상의 방식을 따르며 방황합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우리가 삶의 주인, 왕으로 삼아야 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말씀의 삶, 순종의 삶.
내 삶의 왕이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될 때 우리는 말씀 앞에 순종하기 싫어집니다. 세상의 시스템, 돈, 명예, 인기, 내가 조금이라도 손해를 볼 상황에는 귀 기울이지만 정작 말씀에는 순종하지 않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말씀대로 사는 것, 자기 자신을 끊임없이 말씀 앞에서 돌아보는 것. 바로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왕의 제도에 순종하는 삶입니다. 성경은 결코 남을 먼저 비판하거나 외모로 판단하게 시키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기 자신을 먼저 점검할 것을 명하십니다.
나를 깨뜨려야 보이는 예수.
성경을 깊이 알면 알수록 우리는 남이 아니라 나를 봅니다. 내가 얼마나 약한지, 내가 얼마나 교만한지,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 그러다 결국 오직 나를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예수님은 우리 외모 때문에, 우리의 조건 때문에 죽으신 것이 아닙니다. 오직 중심을 보시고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결단과 적용.
이제 우리는 확실히 결단해야 합니다. 내 삶의 왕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고백으로 살아야 합니다. 육신의 눈으로 사람을 보고 외모와 세상의 잣대를 따라 살아가는 삶에서 벗어나세요. 비교, 열등감, 자존감의 상처, 스트레스와 질병, 모든 육신적인 삶에서 벗어나 말씀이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진짜 왕으로 인정하십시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왕이 누구인지 다시 점검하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듣고도 변하지 않는 자가 아니라 말씀 앞에 자신을 깨어뜨리고 내 중심을, 내 심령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며 진정한 순종과 회복, 그리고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 중심을 보십니다. 이번 한 주도 내 삶의 모든 자리에서 겉모습이 아닌 마음의 중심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오직 주님만을 왕으로 삼으시길 소망합니다. 아멘.